메타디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정보만 알려드리는 코인 요정입니다. 메타디움의 금일 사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 랠리가 나왔는데요. 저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세력들이 파격적인 이슈와 함께 랠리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메타디움의 세력 타점은 물론 현재 메타디움이 이렇게 강세가 나온 특별한 이슈가 있다라는 건데 이 이슈 놓치지 않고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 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이 메타디움 같은 경우 과기정통부에서 국가시범 사업에 메타디움의 디아이디를 채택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현재 대한민국 정부 또한 스테이블 코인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데 이 메타디움이 모멘텀 자체가 더욱 가시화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메타디움의 상승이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 랠리가 나올 것으로 좀 비춰지고 있는데요. 오늘 상승만 보시더라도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 구간 보이시죠? 세력들이 강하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상단에 있는 매물 자체를 소화했던 이 매집봉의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그 말은 세력들이 이렇게 강한 거래량 들어오면서 더 랠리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메타디움의 상승은 이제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바로 타점을 잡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타점을 잡으셔야 되냐면 이 눌리는 가격대를 체크하고 저와 함께 눌림 타점을 잡으셔야 되는데요. 우선 제가 체크하고 싶은 가격대는 이십구 점 팔 원과 이십칠 점 이 원 보이시죠? 여기 라인에서 어떻게 가격이 지지받을 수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 메타디움의 추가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고, 그게 아니면 고점에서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실한 타점 브리핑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메타라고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이 메타디움과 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 함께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메타디움도 제가 이렇게 중요 매물대와 이슈가 나오는 걸 보고 여러분들께 빠른 단타 브리핑을 도와드렸는데, 우리가 이런 브리핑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저 또한 아쉬움이 큽니다. 그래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놓치지 말고 저에게 편하게 연락을 주셔서 문자 타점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이 메타디움의 세력들의 지갑을 보니까 수상한 움직임을 확인했습니다. 이 고래들의 실시간 지갑 제가 분석을 해서 자료집을 만들었는데요. 저에게 메타라고 연락 주신 분들 이 메타디움의 투자 대응지 함께 전달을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앞으로 최종 목표가는 물론 단타와 스윙 전략 꼭 체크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 메타디움 세력들과 함께하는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되는 중요한 정보도 한 가지 있는데, 최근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코인의 롱 청산이 대략 십조가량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코로나급 핵폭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대략 이십 퍼센트 정도 급락을 했었고, 해외 거래소에서는 알트코인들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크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우리가 여기서도 세력들의 의도가 담겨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오른쪽 사진은 현재 트럼프 일가의 포지션을 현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일가는 비트코인 하락에 베팅을 하면서 오히려 청산 물량을 유도를 시켰고, 근데 이 청산 자체가 여러분들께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시월 십이일만 보시더라도 바운드리스 여러분들께 현재가 삼백이십 원 안내 도와드렸고, 매수가 넉넉하게 알려드리며 목표가까지 이십 퍼센트, 크게는 육십 퍼센트까지 끌고 나간다고 설명을 드렸죠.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로 연락을 드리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단체 문자로 연락을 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렇게 한 분 한 분 저장을 해서 현재 이 코인을 왜 매집을 해야 되는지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팔콘 파이낸스를 이어서 바닥권에 있는 이 신규 상장 코인으로 세력들의 강한 수급이 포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고 알려드리고 있고, 그 결과 이 바운드리스 제가 이렇게 문자 연락드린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매수 추천 안내 도와드렸고 매도 타점을 통해 총 이십사 퍼센트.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되돌림이 나오는 걸 보고 다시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삼백육십 원 매수 추천, 그리고 사백사십 원 구간에서 매도 타점을 통해 총 이십 퍼센트 흐름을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현재 코인 시장이 조금 어려운 이유가 길게 끌고 가는 장이 아니라 이렇게 단타 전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한 타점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기회가 정말 얼마 오지 않는다고 볼 수가 있고, 하루 만에 총 오십 퍼센트 흐름을 만들었고 바운드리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이 이런 기회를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 브리핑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알려드리고 있고, 이 무료 브리핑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 말고 좀 다른 코인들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코인 이름 저에게 문자로 연락을 드리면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 브리핑은 물론 현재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놓치지 않고 꽉 붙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포지션을 알 수 있었던 비결이 고래들의 지갑을 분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고래들 같은 경우 몇 천억에서 크게는 까지 이 금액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 따라 코인의 가격에 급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이런 움직임을 우리는 미리 포착을 해가지고 어떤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나타내 줄 수 있을지, 현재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약간의 조정이 나올지 미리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실시간 알림 서비스를 오픈을 했는데요. 이렇게 코딩을 통해 여러분들 고래들이 어떤 코인들을 매수하고 있는지 또 매도하고 있는지 흐름을 포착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확한 타점 브리핑을 잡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대한 정보를 토대로 이렇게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알림 서비스뿐만 아니라 선물 포지션 브리핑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되는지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브리핑 알려드리고 있고, 보시면 이 하락과 상승의 베팅을 하면서 저희는 꾸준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제가 하루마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우리가 지금 얼마나 흐름을 만들었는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고, 알트코인들도 여러분들께 하루하루 함께 매집한 코인들 어떤 상황인지 브리핑을 도와드리며 함께 매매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참가자가 삼백사십육 명인데 총 오백 명까지 좀 받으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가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앞으로 백오십 명 정도 자리가 남을 텐데 함께 하실 분들은 이번 기회 꼭 붙잡으셔서 하반기에 저와 이 알트코인 불장 연말 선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왜 연말에 알트코인 불장이 다가온다고 설명을 드리냐면 이 유월 말에도 비트코인 조정으로 인해서 알트코인들이 급락이 나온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구간에서 정말 중요한 매물대 위치에 있고 우리가 여기서 바닥이니까 함께 모아가자. 이 구간에서는 단타 전략이 아니라 크게는 한 달 반 정도 스윙 전략을 통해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유월 말부터 저희는 이 도지코인을 포함하여 메이저 코인들 함께 모아갔었고, 그 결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육십오 퍼센트의 흐름을 만들어 줬다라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죠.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우리의 리플코인 또한 제가 여기서도 삼각수렴 패턴 돌파와 함께 여러분들 매수 추천 안내 도와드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약 오십사 퍼센트의 흐름을 함께 만들었죠. 그래서 이런 전략이 다시 한 번 더 찾아오는 거고, 그래서 현재 시장의 분위기를 보고 우리가 단타 전략과 아니면 스윙 전략을 통해 여기에 적합한 전략을 함께 추구를 해가지고 길게 끌고 나가거나 아니면 이런 단타 전략을 통해서 세력들과 매집을 통해 큰 흐름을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큰 기회가 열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기회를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칠 아니면 코인 이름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어디까지나 가금 없고 무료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백 명까지 받을 예정에 있는데 백오십 명 남았으니까 백오십 명 안으로 주인공이 되셔서 저와 함께 브리핑 받고 그리고 내후년까지 코인 시장에서 함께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하고, 영상 하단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제 개인 번호로 문자창이 뜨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무료 타점이나 궁금하신 코인 분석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소통방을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소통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이제 코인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고민 있으시죠? 뭐 투자로 어렵다 하시거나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시 한 번 더 이겨낼 수 있을까요? 이런 고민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에게 고민 상담하셔도 정말 좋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 오늘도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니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